가인이여라.
여러분 반가워 반가워. 드디어.
오케이. 이 정도는 맞춰야지. 아, 이 정도 맞춰야지. 한마디로 얘기해봐. 한마디로 얘기해봐.
어, 야.
네.
어.
아버지께서 진짜
하는지
그렇죠.
그렇지.
무대를 보고 결정할 예정입니다. 하기 위해서 무대를 보고
스타트 좋아.
스타트를 그렇게 끊어야 될 것 같아요.
오케이.
네. 여심 저격수.
스타트 좋다. 대단하네. 아니 잘하네. 보고 전투력이 확 올라온 맵 콜라보 혹시 미녀 살짝 한번 들어올 수 있으면 단장님.
단장님, 단장님, 갈게 단장님.
와호!
아이, <laughs> 갑자기? 어머, 갑자기
들어간다고 이게 이게 되나?
파이브.
천개 천개 오죽 하늘이 요지개 조축 땅생 일제국 대면 법년자시 화염풍 왕신의 정령이여 동구만리백구로다 청남산한 산대고 누가 각상이 봉하고 봉황이 생겼구나. 봉황 눌러 대골 짓고 대골 앞에는 역전을 마련할지. 여기까지 할게요.
이게 명작이 탄생할 줄 몰랐어.
아,
근데 난 또,
어, 아무래도 이제는 이제 남심의 마음을 저격할 수 있는
예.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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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한 방에 그냥 후려치는 그게 있어요.
한 방이 있네. 그게 있네.
우리 재하 씨 무대는 라이브로 사람들이 직접 봤으면 좋겠어요.
아,
아유, 말도 또 이렇게 이쁘게 하네. 말도 이쁘게, 말도 이쁘게.
어쩜 이렇게.
어 나는
아. 아니, 솔직히 말하면, 왜냐면, 아니, 솔직히 말하면, 왜냐면, 아니, 솔직히 말하면, 왜냐면,
더 노력하셔야 될 것 같아요. 베스트, 베스트. 이제 활동을 했었어요. 근데 갑자기 얼굴이 바뀌어 온 거예요.
왜?
처음 봤어.
관리하는 프린스 김용빈의 무대 함께합니다.
관리 프린스 별.
높은 자리에 올라가는 그 별 달아주도록 하겠습니다.
네.
자, 그러면 이제 송 단장님
음.
네.
마음에 쏙 들어온 무대는
노래하지 마. 너랑 안 어울려. 뭐 이런 말들을 너무 많이 받아서.